네.
저쪽에 작약 다 졌는데 흰 거하고 분홍.
아, 저쪽에도 예뻤어요?
네.
이거 진짜 작약이 독특하게 생겼네.
예, 예. 격.
예.
그리고 저기 저거는 다, 저거는 흰 제가 백작이야. 다 폈어. 이거 떨어졌어요.
네.
이게 자라.
예, 백작이야.
아, 진작에 올걸.
그렇죠. 백작이야. 엄청 이뻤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왔었는데.
이 수국이다.
예, 수고.
아,
저거는 저 분홍색 작약. 저기 조금 남아있네.
네.
이게 다 폈어요. 피고 꽃이 다 떨어졌어. 바람에.
아, 이건 씨예요, 씨?
예. 바람에 다 떨어졌지.
아, 그러니까 꽃 좋은 날 올걸. 제가 5월 초에 하겠다고 이벤트를 하겠다고 하다가 지금 이제 왔어요. 시간, 아, 계속 주말이면 등산 다니고 이래서 시간이 안 났거든요.
음, 아,
저 인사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친구입니다. 아, 드디어 제가 오늘 이벤트 영상을 찍으러 여기 그 전에 그 예산에 살고 계셨던 정말 베란다에서 예술품을 만드신다는 그 매니아님을 또 찾아왔습니다. 제가 제 하우스를 찍거나 뭐 제가 키우는 걸 찍어봐야 구독자님들이 많이 안 보니까 아, 네.
으아리. 보라 색깔 으아리.
설명 이제 중간중간 해주시네요. 참.
보라 색깔 으아리.
네, 인사 한번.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잘 지내셨죠?
네네. 네네.
네. <laughs> 이 꽃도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정말.
예.
이건 뭐예요? 저 이거 길이가, 아, 이게 달맞이에요?
달맞이꽃. 예, 예, 예.
아, 제가 오다가 삼겹살 그 수육을 먹고 와서 마스크를 쓰긴 했는데 <laughs> 괜찮아요?
아, 상관없어. 예,
아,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예, 많이 있는데 막 뽑아버렸는데.
아, 아유.
많이 있었는데 뽑아버렸는데.
저거 진짜 이거 이쁘다.
예, 그 자기야 참 이쁘지요?
네, 예, 진즉에 왔으면 많이 폈을 때 봤을 텐데.
예, 예,
아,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는 꽃나무가 하나도 없었고, 이렇게 그냥 흙만 있었는데, 이게 풍경이 완전히 달라졌네.
예, 예.
저건 그거네, 이거 저거.
봄이, 응, 저희 엄마도 같이 오셨습니다.
예, 백작이야.
<laughs>
저기 나팔꽃 마냥 피는 거 저거.
예. 어떤 거?
이거 우리 그 전에 있던 거 화분이 있어.
아, 예. 아, 아, 이거 저기, 예, 빨간 꽃.
아, 이거 빨갛게 피는 거?
나팔꽃 마냥 이렇게
아,
아, 이게 뭐더라?
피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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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땅에서도
예,
요거, 이거,
살아도요?
예,
요거,
안 얼어 죽고?
예.
요거, 요거.
안 얼어 죽어요.
아,
아, 엄마는 맨날 갖고 들어왔는데?
아, 얼어
집안으로?
화분에다 심어가지고 안 얼어 죽는구나.
죽지 않아요. 안 얼어 죽어요. 그냥 노지에 있어요.
아,
음.
아, 다 펴서 보라 색깔 이것도 다 죽었는데, 이게 뭐더라? 이게 펴서 이거 다 펴서,
아, 진즉에 올걸.
다 펴서.
그죠?
<laughs> 예, 예.
그래도 지금도 예쁘네.
예,
아, 그때 저기 뭐야, 구독자님들 많이 다녀가셨나요?
예.
아이고, 이거는 찍으면 안 되겠다.
무궁화? 하와이 무궁화?
아,
예, 예.
그때 많이 다녀가셨어요?
예, 예.
아,
예, 라벤더.
아, 이게
라벤더가 아니라 그 뭐지? 자스민.
자스민이에요?
예, 자스민.
아, 원래 이렇게 색깔이 다르게 피나 보다.
예, 보라색이었다가 흰색으로 저 물들으면 떨어져요.
네. 아, 어?
저건 얼어 죽어.
예, 이거는 저 안으로 가지, 안으로.
얼어 죽지요.
아, 안으로 들여놔야 된다고?
아, 예, 이거는 이게 화이트 자스민.
역시 여기. 아,
이거는 화이트 자스민. 이것도 다 펴서 줬는데.
이거 향기 엄청 좋을 것 같아.
예, 화이트 자스민.
아, 요런 나무들이.
아카시아 꽃처럼 이뻐요.
이런 거 다 말렸네.
아, 그래요?
이게 뭐, 이게 뭐네?
예, 이게 저기예요. 그 아시아 돈나물.
돈나물 같으네.
예, 예.
예.
이거 물 끓여 먹으면 좋아요.
아, 돈나무를요?
예, 예. 돈나물 물 끓여 먹어요.
아, 여기 잇꽂이 이렇게 다 해놓으셨네.
예, 이꼬지 했어요.
아유,
<laughs> 집에 있으니까 했어요.
부지런하시네요. 네, 어디 이제 들어가 볼까요?
예. <laughs> 들어가 봐요.
<laughs> 어떻게 또 많이 변했나. 먼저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저희 뭐 영상 뭐 체계적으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게 더 좋으니까.
응. 응.
지난번에 여기만 폈었는데, 어머!
쬐꾸였었는데, 그거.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잘해요, 잘해.
아이고, 큰일 날 뻔 봤어. 예, 요 위에만 폈었는데, 이거.
예, 예, 예. 많이 폈죠?
아, 예, 이거, 여기 마디마다 위에마다 다
색깔 이쁘네.
예, 꽃걸이 작은 거는 지금, 한 분이 오셔서 몇 가지 사갔는데.
폈네. 네. 네. 아, 사가셨어요?
예, 예, 꽃 핀 거. <laughs> 예, 꽃걸이.
아, 영상 보고 효과가 있으셨어요?
아니, 그거는 저 옛날에 있던 거.
네.
예, 이거 봐, 이것도 피는 거.
아, 네. 아, 네, 잠시만요.
이것도 키우기 참 좋죠.
이게 천천히 갈게요. 어지러우니까. 아, 네. 이거 시장에 가면 많이 있는데.
키우기 좋아요. 예.
이 이름이 뭐죠? 저는 없는데. 이거 엄마는 이거 몇 개 키우시거든요?
없어.
아, 없어?
없어.
어.
안 봤어.
죽은 거 아니야?
아니요. 그건 안 키워봤어.
저 계속 잖아요.
아닌데? 아, 요것도.
저 요것도 계속 피대.
아, 이렇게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거보다.
예, 계속, 예, 펴요.
이쁘네. 이것도 색깔 이쁘네.
예, 이뻐요.
아, 봄이라 바깥으로 많이 내놓으셨나 봐.
폈네, 꽃. 꽃 폈네.
아, 이거 지난번에 그 벨루스?
밸런스.
벨루스. 아, 벨루스 꽃이 이렇답니다.
별꽃.
별꽃.
아, 다육의 여왕.
와. 아, 꽃 진짜 예쁘다.
여기 봐, 이거 몽오리 진 거. 아, 몽오리 진 거, 뭐, 덩어리로 줘, 이거 봐봐.
아,
여기, 요 아래도 있네.
이거.
그래서 이걸
덩어리죠. 응.
많이 키우셨구나. 이렇게 예뻐서 꽃 보는 거라고 하셨거든요.
예. 예, 예. 제가 꽃 피고 해서 키는 거예요.
그때도. 아, 저 안에도 있으니까 이거 꽃 폈어요?
아, 있어요. 이거 봐요.
네.
선인장 희한하게 이렇게. 이게 무슨 선인장이죠? 저렇게 해놓으니까.
아, 그러게. 여기, 요 위에서 이렇게 막 솟아서 크네.
예. 예, 잘 자라요.
저거 이쁘다. 꽃이 너무 이쁘네.
예, 이뻐요.
꽃, 그, 저기.
이렇게 뭉탱이지면 참 이뻐요.
응.
꽃을 피면 아직 안 피었어.
이게 지금 다 필 거죠, 이게?
예, 필 거야.
아, 저 안에도 핀 거 있어요?
예, 예. 이거는 이건 꽃이 다
네. 아,
피고
그래도 이 바깥으로 많이 나가고 그래서 여기가 많이 좀, 이렇게 뭐죠?
다 돼요.
그거? 넓어진 느낌?
<laughs>
아, 저기 작품은 그냥 있네.
네, 네, 있어요.
네, 먼저 들어가셔도 돼요.
이쪽 이쪽 이렇게
네. 그니까, 아, 지난번보다 더 많이 폈다. 더 많이 자란 느낌?
아기 본부채.
아기 본부채?
네.
아기 본부채.
이거는 저기예요.
어머, 이거 봐.
노지, 노지.
아, 이거 노지에서 키우는 거예요?
네, 노지에서 화단에대로 저 가면 돼요.
아, 이거 봐라. 이 바람에 그냥 살랑살랑하니 이쁘네. 아, 응.
아직 있어요.
오, 이거 프리티. 수저로. <laughs> 수저, 그, 저기 뭐죠? 요플레 같은 거 먹는 그런 수저로 이렇게 이름을 꽂아 놓으셨네요. 와, 이거 진짜 작품, 작품.
네,
이것 좀 보세요. 여기. 화분에 흘러내려서, 아, 세상에. 이렇게 작품을, 예, 만드셨습니다. 아우, 이건 좀 넓게 찍어볼까요? 이렇게. 아, 이쁘다. 작품을 하셨네, 작품. 어디?
네, 연봉.
지난번, 연봉. 아, 지난번에 아니, 연봉인 것 같은데 왜 다, 그거 뭐라겠죠?
네. 연봉.
연봉 말고 또? 이거, 이거, 이거. 요거.
아, 이거라겠나?
예.
용월?
예. 용월. 다 용월이라고.
아,
그래서 구독자님이 이거 연봉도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연봉.
그래서, 아, 맞다. 연봉도 있지.
이건 용월. <laughs> 아, 그렇구나.
예, 맞아. 네. 그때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아, 맞다. 그랬지. 아, 이거 좀, 이거, 여기 다시 또, 이거.
정말 얼마나 이쁜가?
세상에, 세상에 작품. 그때도, 진짜 인기 많았어요.
어,
인기 많았어요. <laughs> 자, 어디 보자.
예쁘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목대 좀 봐.
네,
예. 이렇게 되더라 키우신 거죠? 오, 목대에서도 이렇게 아기 자구들
네.
이거 오빠 있는 거 그거냐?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 저기 시골집에 있는 거.
이거 있는 거 오빠가 저기 가서 분갈이 해야 하나 그래서.
아, 응. 어디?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많이, 오, 많이 바깥으로 나가섰구나.
이것도 이쁘죠, 이런 거. 이런 거는 저 집에 육순, 뭐 팔순이라고도 하고 그래요.
이게 뭐예요?
육순?
아, 이거 열대 식물이에요, 이것도?
예, 근데 여기서도 자라요. 근데 저 노지는 안 될 거래요. 얼어 죽을 거래요, 아마.
그러니까 여기는 아내가 제주도, 아, 여기 선반에도 가득했었는데 여기 이거 바꾸셨다.
예, 제주도에서 많이 자라죠. 어.
이거 선반, 그죠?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선반이 변화가 생겼네.
예, 바뀌었어요.
예, 아, 이거 프레임 짜서,
어.
젖어놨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하셨어요? 이번에?
예, 예, 맞다.
아, 그러니까. 그죠? 제가 보니까 변화가 있으셔.
예, 맞아요.
아, 진짜 정성으로. 아, 저희 구독자님께서 궁금해하는 거 있으세요.
뭐요?
아, 저런 거 작품, 그 용월 있잖아요.
예, 예, 예.
용월. 저 작품 이런 거? 아니면 요거, 요게 홍옥? 홍옥 이런 거.
예, 홍어. 예,
이렇게 작품이 늘어지고 이럴 때는 분갈이를 해줘야 되잖아요.
예, 예.
분갈이를 어떻게 하시는지 제 댓글에 질문이 올라왔거든요.
아,
분갈이는 어떻게 하세요?
이걸 그대로 저 화분을 이렇게 흔들어서 빼면 돼요.
네. 아, 그대로?
예, 그대로 그냥 빠져요. 그러면 여기에 몸이 한 몸, 거의 한 몸이 있고 두 몸이에요.
네. 네. 네.
그럼 그 뿌리만 이렇게 해가지고서, 저, 상토하고 저 마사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로 해가지고서 하면은 충분해요.
네. 아, 아니, 그분들은 이게 걱정이 되나 봐.
음, 음,
이 수형이 늘어졌는데 이게 혼자서는 또 못 하잖아요. 네.
여기 자꾸 하면 돼요. 이렇게 자꾸.
아, 그렇게.
예, 예. 그럼 이게 몸이, 이것도 지금 한 몸이에요.
네. 아, 그래요?
한 몸이라, 예, 아, 한 몸이라 그것만 빼면 돼요.
한 몸이니까 더 빼, 예.
이렇게 흔들어서. 흔들어서.
그러면, 이, 저기 뭐야, 이 흩어지거나 그런 일이 없으니까 그대로 흙 안 털더라도 그냥 심어도 되죠.
예, 흙이 털어도, 예, 털었어도요, 이게 죽지는 않아요.
네. 아,
이게 생존력이 아주 강해요.
아, 다른 거 저렇게 큰 작품들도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강해요. 예, 그렇게 하면 돼요.
어이구, 이런 것도 아주 이 위에서 제가 이렇게 찍어볼게요. 얘는 청옥인데, 아, 이렇게 작품처럼 이거 항아리 깨진 거에다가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아, 아,
아, 멋있다. 아, 그리고 그런 분도 계세요. 분갈이를, 주기가 저희는 뭐 봄에 하든 가을에 하든 그러잖아요.
예.
그러면 매니아님은 언제 분갈이를 하시는지?
저는 봄에 해요.
봄에, 아, 봄에 해서 자리 잡고 이렇게 하긴 예.
예, 봄에. 예, 예, 예. 아니면 가을에도 좋아요.
가을에도,
가을에 꽃 다 핀 다음에 그때 지나서 해도 죽지는 않아요.
네.
안 죽어요.
아, 그러면, 이 흙의 비율을 어떻게 하세요?
하나도 안 죽어요.
뭐 상토를 많이 넣는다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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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빠짐, 물빠짐이 좋게 마사를 좀 많이 넣고, 흙이랑 저 모래랑 같이 섞어가지고 흙이랑 같이 섞어서 하면 돼요.
네.
우리 거의 그래요.
아, 아, 흙을 하시는구나.
그 물빠짐이, 예, 물빠짐이 같이 상토랑 섞어요.
네.
그리고 마사랑.
아, 아,
밑에는 가면 갈수록 저 밑에는 굵은 돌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거. 그 다음에 마사, 흙이랑 저 섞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잘 살아요.
음,
우리는 저는 그렇게 해요.
아, 흙도 그냥 노지 흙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 대신 여기가 저 영양이 없으면 안 되지.
아, 네. 네. 그래서 상토?
이 흙이 어느 정도 예, 있어야 돼요.
네.
예, 그 나뭇잎 같은 거, 예, 그런 거 사다가.
아, 아, 우리는 흙을 넣을 생각은 안 하고 항상 보면 그 있잖아요. 모래.
예,
굵은 거 뭐 이런 거 상토.
물 빠짐이 너무 저기 해서 그거는요, 물 주는 주기가 씨 말라요.
네. 네. 음.
너무 말라서 저는 흙을 써요.
아, 그러면 매니아님, 그러면 매니아님 비법이네.
예, 흙을 같이.
흙을 같이 그냥 일반 흙 이렇게 땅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땅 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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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비결이 있구나.
그 흙을 쓰고 마사랑 상토 같은 거랑 같이 섞어요, 모래랑.
네, 네. 아, 여기 환경에 맞게.
예, 예, 모래랑 같이 다 섞어요, 세 가지를.
아, 아,
그래가지고서 이게 물 빠지면 어느 정도 돼야 돼요.
네, 네, 네.
만약에 물 빠지면 안 되면 썩어요.
음, 네. 그러니까.
뿌리가 물러요, 다.
아, 그래서 이게 흙이 들어있구나.
예, 흙이 있어요. 이게, 예, 이게, 예, 흙이 있어요.
흙이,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네.
예, 예, 그리고 돌, 그거, 저기, 마사, 그거, 돌도 있고, 같이 섞어야 돼요.
흙이 있네. 같이 섞고. 아, 그런 비법이 있었구나. 아, 여기 이제 나가서.
그렇게도 괜찮아요.
<laughs> 그때는 여기 안 보여주셨는데. 네, 네, 여기.
여기 안에 있었지.
아, 이건 귤나무 아니에요?
나무다.
이거?
예, 예, 맞아요.
귤나무죠?
귤나무예요.
아, 아, 낑깡 열어요?
열어요. 조그만 낑깡. 아, 열어요.
그 나무 수형이 엄청 오래됐네.
예, 이거 구화가도 오래됐어요, 다. 이 구화가도 그래요.
이거 구아바 나무 저희 있다가 나중에 너무 키가 커서, 예, 이건 이파리도 먹는 건데?
구화가도 열려요. 열려요.
이거 차로 끓여 먹는데요.
아, 구화가예요. 다, 나는 그건 몰랐는데.
아, 이거 다 먹는 거야.
다 잘라버리는데.
이파리까지 이거 차로 끓여 먹어요.
아, 그래요, 구화가.
예, 구아바.
아, 예.
예, 맞아요. 열매 요만큼하게 열매, 맞아요.
노래가지고 쉬워요. 맛있어요.
네, 네.
새콤하니. 먹을 건 없어도 괜찮아요.
아, 응. 아, 그때 이거, 저 안에 있었는데, 염자.
염자, 거기, 거기. 저건 염자 안에 있던 거.
네. 이게, 아, 저 뒤에 있는 거, 어디, 빨리 돌아가면 어지러우니까.
고개.
아, 맞아. 이게, 그때 염자는가 보다, 이거.
예, 예.
가지가 늘어지네, 늘어져.
예, 늘어져요. 이거 봐요.
어, 이거, 네.
이 염분 봐. 아이고, 늘어지는 거.
그니까. 그때 보여주셨죠, 이거. 저 안에 있던 거.
늘어지는 거.
그니까, 아유, 수영. 매니아님들 많이 오셔서 놀랬겠네. 집에서 이렇게 키우셔갖고.
그렇죠. 염자.
그니까, 염자.
여기 꽃 폈던 건데.
이거?
예, 염자.
아, 그때 저거는 안 폈다 그러셨어.
아, 그래.
네.
지나면 펴요.
그쵸.
한 10년, 예, 오래되면 햇빛을 많이 봐요, 펴요.
오래되면? 그니까. 아, 이렇게 내놓으셨구나. 이것도 목대가 엄청, 여기 굵은 거 보면 엄청 오래된 거죠.
오래됐어요.
그니까. 아, 제가 별로다가 별로다가 일찍 온다고 하다가 오늘 왔어요, 오늘. 아이고, 저 바깥에 야생화랑 너무 이쁜데 그거 진즉에 와서 찍어갈 걸.
예. 그거 엄청 이뻐서 사람들이 다 돌아다니면서 왔었는데.
예. 아, 많이 오셨다고요?
예, 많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많이 구경했는데.
아, 아, 그렇구나.
그냥 여기 나와 있는 게 많아요, 참.
오, 여기 나가 있다. 네. 아, 이거 보여주, 아, 요 밑에도.
네, 나와 있는 것도 있어요, 그 밑에. 예, 여기 다 있어요.
네. 아, 햇빛도 오래 받겠다.
예,
오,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연봉.
예, 연보.
네, 이건 확실히.
예, 여기 이렇게 또 열으면서 다 있어요.
<laughs> 연봉. 네, 저쪽으로는 바이솔 있고.
예.
다 있어요.
네.
가위수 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니까 바이솔도 있고. 아, 예전에 이게 뭔가 했더니 이게 바이솔이었구나.
바위솔이에요.
이렇게 쭉.
네, 우유 같은 거, 요구르트 같은 거 갈아 먹어요.
네. 아, 바이솔을.
위장에 좋다, 이거 위장. 네. 위장.
아, 세상에나.
다 있어, 이렇게.
예.
있긴 있어.
아, 요거. 이것도, 아우, 분갈이 하려면 이것도 꽤나 힘드실 텐데, 이것도. 아, 밑에 다 이렇게 공간 활용을 요 밑에다 이렇게 하셨네요.
밑에도 있어. 응.
그러니까, 여기 바이솔도 이렇게.
이것도 엄청 예뻐.
아, 어디 한번 볼게요, 또.
이거.
아, 이거 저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엄마가 이거 키웠었는데, 이거. 이거.
응.
계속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예, 나와서.
다 나와요. 그죠?
예, 맞아요.
어떤 사람이 이거 이렇게 모양 해가지고 바구니에다 담았는데 참 예쁘대.
지금 요것도 이쁘네.
아, 참 예쁘더라고요.
예. 아, 요거 이쁘다. 네, 네.
노지라 괜찮아요.
아, 지금 한창 꽃들 이쁠 때, 정말.
음. 아이고, 갔다. <laughs>
<laughs> 아, 지금도 판매를 하세요?
네, 해요.
온다 그러면?
해요. 오면은 팔아요, 제가.
아, 아, 그렇구나.
예, 오늘도 팔았어요.
정말요?
<laughs> 팔았어요.
<laughs> 아, 제 거 저기 영상 보시고 오셨대요?
아니요, 제가 당근을 올렸어요.
지나가다가? 아, 그러셨구나. 당근으로 또 하셨구나.
당근을 올렸어요.
아, 여기 보세요. 처마 밑에도 이렇게 다. <gasps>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아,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우리 매니아님 한번 더 찾아뵙고요. 제가 이 댓글 영상 밑에 댓글 달으시는 분들 추첨을 10분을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약속드렸던 개발선인장 추첨을 해서 10분께 같이 보내드려요. <laughs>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어,
<laughs> 그래야 저기 뭐야, 영상 찍고 나서, 뭐라 가지? 그 이벤트 뭐 이런 거 한 번도 안 했어요. 다른 분들은 뭐 몇 천만 구독, 뭐 몇만 구독 하면 이벤트 하고 하시던데 저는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음, 거기 나와요.
네, 네.
저도 봤어요. <laughs>
<laughs> 제 거 영상 혹시 보셨어요?
봤어요. 예.
정말?
예, 그거 봤죠.
아, 제가 안 알려드렸는데?
아니, 제 거 올린 거 봤죠.
네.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렸어요?
유튜브, 아니, 안 알려줬어도 뭐 봤지.
그러니까 어떻게 아셨어요?
왜 보면 나오지? 나 말하는데 되게 촌스럽게 나오던데.
아, 그거 아닌데.
이런 것이 많다. 예, 제가 좋아하는 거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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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루스.
이게 벨루스인가 그거를 아까 그 빨갛게 꽃핀 거.
예, 예, 예.
저기 저거 없죠.
이거 없어요? 예, 아줌마 하나 드릴까?
그래요. 하나 얻어가려고.
응, 그래요.
<laughs>
저기서
응,
쬐끄만 거 하나 주세요.
조그만 거 하나 드릴게요.
쬐끄만 거. 네.
화분이 저기 없으니까 요거
네.
응.
있는 거로 드릴게요.
네, 네.
요거는 내가 팔아야 되니까.
네.
아우, 잘 있었어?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 계셔? 잠깐만요. 제가 지금 뭐 좀 찾을게, 언니. 누가 언니?
예쁘다, 꽃이.
언니 누가?
이거 숙산이 이거네.
잠깐.
예, 많이 구경들 하세요. 구경하러 오세요.
<laughs> 아, 오늘 영상 찍고 영상 내일쯤 올릴 거거든요. 구독자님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밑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래야 당첨 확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전화번호 또 남겨드릴 텐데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또 놀러 오시고 구매해 주시고 그러세요. <laughs> 제가 어느 분이 댓글 달아서 제한테 촬영 오시면 안 되겠냐고 하셨는데 저는 이 전문 촬영자가 아니고요. 지나다가 그 매니아님들 뵈면 이렇게 반가워서 영상 찍고 그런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내 친구였어요. 꼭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